자, 삼십이 번은 빈칸 문제죠. 빈칸은 항상 뭐라고 했어? 환원이라고 했지. 이거, 이거 답은 뭐였지?
삼 번.
삼 번 distance yourself from him or her. 또는 네 자신을 그 또는 그녀로부터 어, 뭐래? 거리를 두어라. distance의 뜻이 원래 거리지만 동사로서 뭐야? 거리를 두다, 멀리하다 이런 표현이 되겠지? 그럼 결국 여기서 핵심 뭐야? 멀리하라는 거지. 그와 그녀를 네 자신으로부터. 오케이? 자, 이건 이제 선택지 한번 봐, 뭐, 그, 분석이라는 걸 한번 해보면, 뭐, 이거 him or her 이렇게 나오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yourself, yourself 이렇게 나오네. 어.
네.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답은 삼 번이네?
그런데 이건 앞에 주제나 제목까지 이렇게 하면 이해, 이해할 때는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음. 아이, 그니까, 그냥 해보자면, 어. 알겠어요? 결국 이 안에는 he, or, him or her가 나온다는 거지. 또 뭐가 나와? yourself 나온다는 거고. 알겠어? 그러니까 결국 너와 그 또는 그녀에 관한 내용이다 라는 것 정도는 유추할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yourself, yourself 했으니까 어, 삼 번 답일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삼 번을 답으로 생각하고 글을 읽어보면 되잖아요. 그럼 우리 뭘 찾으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아이, distance를 찾으면 되죠. 거리를 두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빈칸은 뭐라고 했어? 환원이라고 했지. 그럼 이 글의 답은 삼 번인데 머릿속에서 우리는 뭘 찾아야 돼? 이 글에서 distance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처음부터 찾아보자. 자, whenever you feel yourself, 어, yourself가 나와. 그지? 자, 뭘? triggered. 어떻게 돼요? 유발돼. 그죠? 자, 뭐해? by a passing thought. 지나가는 생각. 이라는 것으로 유발되어짐을 느낄 때마다. 자, emotion, 감정이나 또는 뭐야? sensation, 감각, 이런 것들. 네, 그런 기분들. 자, 그럴 때마다 you have a simple choice. 네가 그냥 단순한 선택을 가지게 돼. 뭐냐? To identify or get identified. 자, 여기에서는 뭐래요? identify 하거나 또는 get identified 하거나가 이거 어떻게 됐어? 이탈릭처럼 기울어져 있어. 왜 그랬을까?
중요해요.
네, 중요하니까. 그지? 이 사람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그지? 그러니까 그냥 어떤 지나가는 생각, 감정 또는 어떤 기분들에 의해서 네가 막 거기 빠져있게 되면, 그지? 그럼 네가 뭐라고 선택을 하면 되는데, 선택을 가지고 있는 어떻게 확인을 하거나 또는 확인을 당하거나. 됐어? 자, 그래서 you can observe the thought and identify it. 네가 그 생각이라는 걸 관찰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거를 확인해 볼 수도 있어. 오케이? 자, or 또는 you can let yourself get caught up in the thought. 자, 그 생각 속에 딱 붙여져 있기를, 그죠? 붙잡혀 있게 할 수 있어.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 get identified with it. 그것이 어떻게 돼? 식별이 되어지게 될 수 있다. 즉 무슨 말이지? 그냥 그 생각이 쭉 빠져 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생각일까라고 확인을 하거나 또는 뭐라고? 그냥 그 생각에 빠져 있거나.
자, 그럼 여기까지 읽었을 때, 그럼 이 글은 뭐에 관한 내용이야? 생각에 빠졌을 때, 그죠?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그 생각을 빠져서 그 생각을 확인을 하거나, 그지? 또는 그냥 계속 빠져 있거나.
여기 해석할 때 그 좀 그 identify 어, 구별하다 이렇게 get identified랑 동일시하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distance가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봐봐. 그래서 identify라는 단어를 우선 하나 정리합시다. 그래서 identify의 뜻은 신원을 증명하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걸 신분증을 딱 내고, 어, 맞네요? 뭐야? 확인하고, 식별을 하고, 구별을 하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의미로 쓰여져. 자, 근데 신원을 증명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이걸 놓고, 오, 이 사람 딱 보고, 오, 맞네. 라고 동일시하는 거야. 그래서 identify의 뜻을 동일시하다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get identified가 여기서 해석에서는 어떻게 돼? 동일시 되다 이렇게 해석이 될 거라고. 그럼 동일시 된다는 건 무슨 말이야? 그냥 그 생각에 동일시 된다는 건 뭐라고? 그냥 그 생각 속에 빠져 있다. 붙잡혀져 있다. 뭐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이 생각이 어, 무슨 생각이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안에 그냥 머물러 있는 거지. 알겠어요? 어. 자, 그래서 네이밍, 이름 붙이는 것이 뭐라고? 도와줘. 네가 뭐 하도록? identify, 확인, 식별을 하도록. 오케이? 알겠어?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이야기했잖아. 도움이 된대. 뭐 하는 게? 이름 붙이는 거. 알겠어? 이게 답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아니면 여기서 identify가 답이야. 어? 결국 identify라는 걸 하기 위해서 넌 뭐 하라고? 이름을 붙이라는 거야. 그러면 다시 요게 또 답이야. 뭐가? 요거. 생각 속에 빠져 있잖아. 그지? 그럼 빠져 있지 않게 하는 게 바로 뭐야? identify. 얘랑 얘랑 반대가 되는 상황이겠지.
음,
이해가요? 됐어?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결국 네이밍이라는 게 여기서는 뭘로 바꿨어?
이제
distance로 바꾼 거죠. 그래서 네이밍이 결국 무슨 의미라고요? distance라는 얘기예요. 왜 이게 거리두기, 이름 붙이는 게 왜 거리두기인가? 이해가?
이제 구별하는 확인하고 구별하는 도움을 주니까
그 생각에서부터 어떻게 돼?
거리를
네, 떨어져 있게 되는 거지. 그냥 붙잡혀져 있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건 그 생각과 나를 떨어뜨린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뭐하라고? 이름 붙이기를 하라고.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이제 또 확인해 봅시다. 자, so that은 뭐 하기 위해서, 그죠? 자, you don't get identified. 자, 네가 identified 되지 않기 위해서. 자, 여기서는 우리가 identify라는 뜻을 동일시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만약에 단어 안 외워 있어. 그지? 알겠어? 그러나 우리는 뭘 잡어? 요걸 잡어. 결국 get identified는 뭐라고? get caught up in the thought 라는 말이라고.
And as you observe your passing thoughts, emotions and sensations. 자, 이런 걸 관찰을 할 때 naming them, 그것들에게 이름을 붙여. Oh, that is my old friend fear. 어, 내 친, 옛 친구 fear, 두려움이네, 공포네. 또는 there goes the inner critic. 아, 저기 내 안에 비판자가 간다. 무슨 말이야? 내 안에서 자기를 막 비판하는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어, 넌 왜 그 모양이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자, 거기다 이름을 붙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이름 붙이는 게 neutralize their effects. 그들의 영향이라는 것을 중화시켜. On you, 너에게 끼치는. And, 그리고는 helps you, 너를 도와줘. 뭐도록? To maintain your state of balance and calm. 너의 균형의 상태와 그 다음에 차분함이라는 걸 유지하도록 도와줘. 그래서 my friend Donna가 even likes to give humorous name, humorous 이름을 붙이는 것도 좋아해. To her reactive emotion, 그녀의 반응적인 감정에. 뭐 같은 such as Freddy Fear. 그래서 Freddy uh, Fear 이렇게 공 fear에다 Freddy라는 이름 붙이는 거고. 이렇게. 그 다음에 Judge Judy, 그럼 뭐야? 어, 저지. 아까 얘기 뭐였죠? Inner critic. 그걸 저지라고 하고, 자, 주디라는 이름 붙여주고. And Anger Annie. 그래서 화나면 얘는 뭐야? Annie라고 이름 붙이는 거지. 그래서 뭐야? 어, 그 fear는 F로 시작하니까 F라는 이름 붙여주고, 그지? 그 다음에 저지는 J로 시작하니까 주디라는 이름 붙여주고. 뭐 말인지 알겠어? anger는 A를 붙여서 이름 붙여줬다. 그지? 자, humor. 자, incidentally can be a great ally. 그래서 유머라는 것이 큰 동맹이 될 수 있어요. ally, 동맹. In helping you regain perspective. 네가 이런 관점을 다시 얻도록 도와주는 것에서 뭐로부터? From the balcony. 발코니로부터. 되겠죠? 자, 그래서 as you, as soon as you name the character, 네가 그 캐릭터에게 이름을 붙이는 순간, 바로 붙이자마자 in the play, 그 놀이에서 자, 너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identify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결국 여기에 identify가 뭐다? distance라는 말이지. 결국 뭐야? name이라는 게 뭐다? identify. 그래서 그래서 결국 name, identify, distance. 자, 중요한 건 여기에서 거리라는 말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지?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돼? identify가 무슨 단어로 바뀌었을까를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이겠어? 다시 정리를 하면 문장이 맨 처음에 올라가서 보자. 이 글은 뭐에 관한 내용이야? 어떤 네가 감, 생각, 감정, 그지? 이런 뭐 기분에 사로잡혔을 때, 그지? 그럼 네가 뭐 한다고? identify 하거나 get identified 하거나, 알겠어요? 그래서 이 글은 뭐란 얘기야? identify 하라는 얘기예요. 뭐 말인지 알겠지? 그럼 이 identify 하기 위해서는 뭐란 얘기죠? name을 하라는 거지. 자, 그래서 결국은 뭐라고 했어? 네가 name을 한다는 건 결국 무슨 말이에요? identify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아래 identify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결국 뭐라고? identify에 해당하는 단어를 찾아야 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이 문제는 identify의 환원 관계를 찾는 게 일이다. 됐죠?